안녕. 오늘도 고마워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할게. <laughs> 자기야, 자기한테 이렇게 안겨있는 거 너무너무 좋다. 대부분은 내가 안아주잖아. 근데 가끔씩 이렇게 안겨있을 때 엄청 엄청 포근해. 생각해보면 자긴 진짜 대단한 사람 같아. 매일매일 항상 먼저 인사해준다? 물론 내가 늦게까지 일하니까 아침에 잘 못 일어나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그게 너무 좋아. 하루도 안 빼놓고 매일 먼저 인사해주는 거. 그리고 나 볼 때마다 잘생겼다고, 귀엽다고, 정말 사랑 가득한 눈으로 예뻐해줘서 진짜 진짜 좋다. 물론 자기가 나 엄청 많이 사랑하는 거 아는데 그 순간에 자기 눈빛은 이 세상의 어떤 별보다도 더 반짝반짝거려. 그리고 자기 내 말 엄청 잘 들어줘. 아닌 것처럼 말하지만 나의 말 하나하나 귀 기울여서 들어주고, 그리고 항상 응원해주고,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이미 너무나 큰 힘이 되는데 거기에 응원까지 해주니까 진짜 어쩔 줄 모르겠어.
그리고 자기 되게 멋있을 때 있다? 이렇게 가끔 톡에 진짜 문득문득 감동적인 말로 되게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힘을 주기도 하고 웃게도 해주고 진짜 자기 완전 멋있어. <laughs> 서운할 때면 기분 좋게 해줘서 고마워. 사실 자기 존재만으로도 이미 너무 좋아. 근데도 어떻게 오빠 서운한 거 알아차리고 항상 그렇게 해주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아니, 옛날에 자기가 했던 말 생각나서. 그때 우리 왜 양양 갈 때 기억나? 그니까 <laughs> 진짜 완전 뜬금없는 <laughs> 귀여운 농담해가지고 <laughs> 나 빵 터졌었잖아. 그런 것도 얼마나 귀여운 줄 알아? 얼마나 사랑스럽고. 그리고 처음엔 되게 어려워했었는데 음, 반전 매력? <laughs> 뭔지 알지? 어른스러운 이야기랄까? 그런 반전 매력으로 심쿵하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. 그리고 무엇보다 늘 따뜻한 마음으로 안아줘서 고마워. 힘들고 어려웠지만 서로에게 너무 꼭 맞는 사람은 아니었기에 맞춰가는데 조금은 잡음이 있었지만, 그리고 지금도 가끔은 그렇지만, 그래도 그렇게 있어줌에 너무너무 감사해. <laughs> 이거 너무 벅차서 숨이 가득 차서. 사랑해요. 고마워요. 평생 옆에 있을게요.